자, 에프엑스는 뭐 저렇게 돼 있대요. 역함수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자. 자, 역함수라는 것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 y는 x에 대칭해서 그려주면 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둘러싸인 곳을 생각할 건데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적당히 그려봅시다. y절편이 구, 기울기가 이분의 일로 오른쪽으로 갑니다. 쭉 이 정도의 느낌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 왼쪽은 기울기가 이인 직선으로 쫙 올라온다 이 말이겠죠? 그럼 거꾸로 기울기가 이로 쭉 내려가면 된다 이런 뜻이 된 거예요. 됐니? 자, 그 다음에 y는 x라는 직선을 쭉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요게 뭐란 뜻이야? 요거에 두 배를 하면, 즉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대충. 그러니까 요 녀석과 이 부분은 서로 대칭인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넓이를 구한 다음에 몇 배를 하면, 두 배를 하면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둘러싸고 있는 도형의 넓이가 되더라 이런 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y는 x하고의 교점만 찾아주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지요. 맞니? 그래서 이놈과 y는 x가 만날 때, 그럼 구는 이분의 일 x가 된다는 뜻인 거니까 이 점의 좌표 십팔, 십팔이 된다는 뜻이겠고, 저 아래쪽에 있는 점의 좌표를 생각하게 되면은 밑에 거랑 x가 될 때 마이너스 구, 구가 되겠네. 맞아요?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삼각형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어떻게 구할 거지? 자, 두 가지로 구합니다. 흔히. 자, 이 애를 뭐라고 잡아서 밑변 길이로 잡아주시고 <clears throat> 그러면 어, 가로 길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생각하면 이십칠, 이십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에서 이십칠 루트 이 잡아주면 된다는 뜻이겠고, 요 점에서부터 y는 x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활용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y는 x니까 어, x 빼기 y는 영이라는 식, 직선식을 쓰고 영 콤마 구에서부터 떨어진 거리를 생각하면 루트 이분의 절대값 영하고 구하고 넣은 거, 즉 루트 이분의 구가 된다는 뜻인 거죠. 따라서 넓이는 이십칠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된다는 뜻이 된 거야. 근데 그게 몇 배를 생각해야 돼? 두 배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거죠. 따라서 팔십일 곱하기 삼, 이백사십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자, 두 번째 방법, 좌표 공식만 적을게요. 영 콤마 영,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는 세 개의 점이 있을 때 저 세 개로 이루어지는 삼각형의 넓이는 뭐더라?
자, 이걸 기억해서 문제 푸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주어져 있는 세 개의 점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clears throat> 영, 구, 십팔, 십팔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영, 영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얘를 영, 영으로 그냥 만들게요. 영, 영으로 만든다면, 즉 엑스와이 좌표를 싹 다 구씩 증가시킨다면 요 녀석은 구, 십팔, 그 다음 거는 이십칠, 이십칠이 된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요 녀석 가지고 대입해서 정리하면 끝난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